제가 오늘 약간 좀 꿀팁 아닌 꿀팁을 제가 여러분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. 지금 이것도 저도 이렇게 이제 우리 손님께 이것을 정보를 얻었어요. 이렇게 하면 좋지 않냐. 이거를 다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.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듣고, 아, 정말 정말 괜찮은데요? 라고 생각하고 지금 영상을 찍어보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흥미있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? 저 상품명은 제가 뭐 이렇게 자, 이걸 뭐냐면 양털유라는 겁니다. 양털유. 자, 양털유가 뭐냐면 어떤 이제 사용 용도는 상당히 다양해요. 선박, 항공, 다 이렇게 다 쓸 수 있다고 합니다. 중장비, 농기계, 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. 저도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이거를 좀 충분히 흔들어서 여기 볼트 있죠. 볼트 부분이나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서스펜션 이렇게 부품들이 각 부품들이 있는데 이쪽이 많이 좀 노후되면 썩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내 차를 딱 이렇게 올려 본다. 이렇게 연식이 좀 됐다. 그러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녹이 슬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볼트 있죠. 볼트가 고착돼서 막 이렇게 안 풀리는 경우, 막 낑낑대고 막 이렇게 좀 막 잘라내고 이거 좀 그 난리 치는 그런 경우 많이 목격하셨죠. 유튜브 상에도 많이 보셨고, 물론 제 영상에도 있습니다. 막 잘라내고 막 그 뭐 불 막 용접기 막 갖다 대고 막 그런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고 이거 사용하면 너무 좋겠다. 근데 지금 여기 대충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것은 양털유라는 게 말 그대로 양의 털을 이렇게 좀 어떤 가공해서 무슨 이렇게 추출하겠죠. 그 성분을. 그것을 해가지고 만든 천연 성분이라 해서 인체에 무해하고 또 전혀 어떤 천연 성분이라 오염 같은 걸 전혀 유발시키지 않겠죠. 이제 그런 내용들이에요. 그리고 이게 한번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이게 상당히 오래 간다고 해요. 이제 물론 이렇게 뿌리시다가 브레이크 라인 쪽, 브레이크 계통 쪽 이렇게 뿌려버리면 안 됩니다. 왠지 아시겠죠? 아무래도 이것도 기름 성분이다 보니까 브레이크 안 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주의하시고, 나머지는 이렇게 볼트 부분요, 볼트 부분 이렇게 좀 뿌려서 녹이나 이런 걸로 해서 나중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자, 이거는 뭐 엔진오일 교환할 때나 아니면 뭐 가끔 너무 좀 오래됐다, 내 차가 예를 들어서, 아니면 염화칼슘이나 빗물 이런 거에 너무 노출이 많이 됐었다. 그러면 한 번씩 이렇게 단골 카센터나 정비업소에 가셔서 한번 차 한번 떠봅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런 스프레이 사다가 이거 준비해놨다가 또 가격도 쌉니다. 가격도 얼마 안 하더라고, 이야기 들어보니까. 자, 이렇게 뿌려서 볼트의 그런 어떤 예방, 그리고 이렇게 이런 데도 이렇게 가볍게 뭐 undercoating 뭐 한다 생각하시고 요렇게 이거 참고로 undercoating은 아닙니다. undercoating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녹을 예방할 수 있는, 자, 어때요?
난 거랑
자, 뿌린 거와 <laughs> 뿌린 거와, 자, 옆에서 우리 또 선생님께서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라고. 근데 이렇게 많이 예전부터 사용을 해 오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이렇게 여러분께 좀 많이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니까, 이렇게 하면 녹이 쓸 수 있는 부분들을 완전 예방이 오래되어도 뭐 냄새도 그렇게 괜찮으네요. 냄새가 꼭 뭐 이렇게 탁하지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앞과 뒤 어떤 서스펜션들을 이렇게 충분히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게 한번 뿌리면 얼마나 가냐? 보통 한 6개월 정도, 큰 이변이 없는 한은 6개월 정도 유지가 된답니다. 그리고 이게 가만히 제가 읽어봤어요. 읽어보면, 자, 봐보세요. 자, 보세요. 뭐 이래 해가지고 뭐 이렇게 염수, 바닷물이죠. 바닷물에서도 이렇게 충분히 이 시간 동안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특히 뭐 염화칼슘이나 이런 게 정말 이렇게 노출이 됐다 하면 엄청난 보호가 되겠죠. 이렇게 뿌려놓고 겨울을 맞이한다면 이런 볼트가 전혀 그 나중에 녹이 슬거나 어떤 그 불가피한 일을 많이 방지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거 지금 사고 오셔갖고 지금 이거 촬영 좀 한번 해서 좋은 거니까 공유 한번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저도 생각해봤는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알려드린 거예요. 이거 뭐 이거 생활 속의 팁이죠. 이거 좀 봐보세요. 꼭 undercoating 한 것 같죠? 깨끗하니. 이게 6개월 지속된다고 하면, 이 상태로 6개월 정도 간다고 하면 어때요? 해볼만 하죠. 금액이 이거 쌉니다. 뭐 인터넷으로 뭐 하면 뭐 살 수 있다고. <laughs> 저 이거 상품 뭐 이렇게 광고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좋은 거니까, 좋은 건 좋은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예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지금 촬영하는 거니까 좋죠. 반짝반짝하니 이게 6개월 간다 하면 <laughs> 정말 대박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, 절대로 브레이크에 닿으면 안 됩니다. 브레이크 닿으면 기름하고 브레이크, 기름하고는 완전 상극이죠. 이렇게 미끄러니까, 얘는 미끌리는 제품이지 않습니까? 이렇게 성분이다 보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뿌리다 보면 이제 이런 고무 부싱에 이렇게 묻을 수가 있어요. 고무 부싱에 묻을 수가 있는데, 고무 부싱에 묻어도 겉 표면에만 살짝 묻어도 이렇게 침투, 이렇게 굳이 그 안에까지 침투하기는 좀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고무 부싱에 이렇게 뭐 들어가거나 뭐 그 걱정하지 마시고, 차라리 이런 녹이 슬거나 이런 게 굉장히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. 나중에 애를 먹을 수 있고 하니까. 뭐 제가 보니까 점도도 상당히 있어요. 점도도 만져보니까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디 침투력은 좀 그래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성분을 지금 보니까 그래요. 그러니까 뭐 브레이크 조금만 조심하시고, 나머지는 뭐 물론 머플러에다 뿌려도 안 되겠죠. 머플러는 이게 뜨거우니까 의미가 없겠죠. 또 이렇게 연기만 나고 하니까 연료 뿌리실 필요 없어요. 또 뿌리시더라도 안 되고, 그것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또 손님께서 좋은 정보 가지고 오셔서 정보를 좀 좋은 거니까 공유 좀 하자. 아주 좋은 취지에서 오셔가지고 저도 좋은 정보 얻어갑니다. 자, 늘 건강하시고요. 자, 이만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